구원자님! 또 저질러 버렸어요.
다프네, 너는 정말 정말 착한데 진짜 그 무턱대고 끌어안는 버릇은 어떻게든 해야 할 것 같아.
<laughs> 클로이 양, 구원자님은 괜찮으시겠죠?
캐서린님이 보셨을 때 심각한 부상은 아니라고 하긴 했는데, 구원자님은 우리랑은 달리 인간이시니까 아무래도 우리보단 좀 많이 다치시지 않았을까? 아이, 그렇다고 그렇게 오들오들 계속 떨고 있을 필요는 없고 정 못하면 구원자님께 병문안을 가보는 건 어때? 당분간은 쉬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했거든. 다프네가 무턱대고 상대를 끌어안는 건 엄청 마음에 들어서 좋아서 그러는 거잖아. 오해도 풀고 이 김에 좀 더 친해지고.
그렇네요. 그러는 게 좋겠어요. 조언 고마워요, 클로이 양. 매번 정말 감사해요.
아, 화이팅! 근데 쟤 저러다가 또 뭔가 실수하는 건 아니겠지? 다프네는 정말 착하긴 한데 가끔 엉뚱하게 폭주할 때가 있단 말이지.
좋았어요. 구원자님께 제대로 사과드리면서 친해지는 거예요. 스킨십 없이. 근데 남과 빠르게 친해지려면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죠? 오늘은 대장간에 손님들도 몇 분 오시기로 했으니까 살짝 여쭤볼까요?
뭐? 마음에 드는 상대하고 빨리 친해지는 방법? 그걸 니니가 알면 니니가 이러고 있겠어?
죄송해요!
에? 그거 고민할 필요 있나? 그냥 가서 좋아해 하면 되지. <laughs> 그리고 꽉 안아주면 돼.
그러니까 그 안아드리는 게 문제라서. 그야 저는 꼭 안아드리고 싶긴 하지만요.
상대가 흥미로워하거나 좋아하는 화제로 이야기를 나눈다던가?
상식적인 반응! 심지어 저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응? 갑자기 왜 그래?
아, 아니에요. 그만 깜짝 놀라서.
기본적으로 남과 공감대를 형성하면 편안한 분위기에서 대화하기 좋아. 취향을 안 타는 맛의 가벼운 간식이나 일반적으로 많이 선호하는 꽃 같은 걸 선물하면 어때?
조언 감사합니다.
잠깐! 아, 가버렸군. 적어도 대장간 문은 잠그고 가지. 어지간히 성급한 용무였나 보네. <laughs> 그렇게 그 상대가 좋은가? 뭐, 오늘은 모처럼 한가하니 대장간 구경이나 할 겸 주인장이 돌아올 때까지 가게라도 봐줄까?
저도 모르게 흥분해서 갑자기 뛰쳐나가는 바람에 손님에게 여러모로 민폐를 끼치긴 했지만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제가 그만 흥분해서 정말 죄송해요.
그만큼 내 조언이 도움이 된 것 같으니 됐어. 덕분에 대장간 구경 잘 했으니 신경 쓰지 말고. 사정은 잘 모르겠지만 응원할게. 마음에 든 상대랑 잘 친해지면 좋겠네.
그래도 해냈어요. 맛있는 쿠키, 그리고 예쁜 꽃. 구원자님이 에버톡으로 둘 다 괜찮다고 하셨으니 걱정 없어요. 저 구원자님, 다프네예요. 실례하겠습니다. 몸은 좀 어떠세요? 여기 과자랑 꽃이랑 잔뜩 챙겨왔어요. 구원자님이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 일단 되는 대로 다 가져왔는데 그리고 지난번에는 정말로 죄송했어요. 구원자님이 절 칭찬해주신 게 너무 기뻐서 저도 모르게 그만... 저 다음에는 꼭 조심할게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 또 찾아뵈어도 될까요? 구원자님이 사과를 흔쾌히 받아주셨어. 그럼 이제 여기서 구원자님이 좋아하시는 화제를 꺼내면? 어? 구원자님은 뭘 좋아하시지? 영주님이니까 역시 사업이라던가.
<laughs> 네. 이렇게 사소한 걸로 칭찬해주시다니 기쁘긴 한데 여기서 깊은 대화로 끌고 나가긴 좀 그렇겠지. 아, 벌써 이런 시간이... 제가 너무 오래 붙잡았죠. 그래도 오늘 구원자님을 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 더더욱 노력할게요. 더 엄청난 실력의 대장장이가 될게요. 정신 바짝 차리고 훨씬 더 멋진 장비를 만들어드릴 테니까. 그러니까 지켜봐주세요, 구원자님!